여름 필수 아이템 3위 여름 음료의 완벽한 조화를 위해 선택하세요. 여름철 캠핑이나 피크닉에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싶은데 얼음이 없어 아쉬우셨나요? 이제 쿠쿠 포터블 제빙기 하나면 걱정 없답니다. 이 제품은 메탈릭 스테인리스로 디자인되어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크기도 작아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어요. 2020년 최신 모델로 강력한 성능 덕분에 언제든지 신선한 얼음을 만들어드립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. 또 디지털 창과 간편한 조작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휴대가 용이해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이제 쿠쿠 제빙기로 집에서도 야외에서도 신선하고 시원한 음료를 즐겨보세요.